안녕하세요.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지난 시간 STM8에서 디지털 입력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STM8에서 인터럽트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했던 프로젝트를 이어서 할 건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용했던 디지털 인풋 핀이 PC3 핀이었거든요. 그래서 PC3 핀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은 여기 인풋 쪽 섹션 보시면은 floating, WPU, 이제 probe, 이제 외부 인터럽트 여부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PC3 같은 경우에 지금 인터럽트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PC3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하나 확인해야 되는 게 43페이지 여기 인터럽트 벡터 매핑에 보시면은 뒤에 코딩할 때 나올 텐데, 여기 보시면은 port C external interrupt가 여기 interrupt number가 지금 5번이거든요. 이게 5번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코드 할 때 이 5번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port C가 5번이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할 게 그 외부 인터럽트 관련된 건데, 라이브러리 안에 보면은 외부 인터럽트 관련된 게 여기 stm8s_exti라는 파일이 이제 이 인터럽트 관련된 파일이거든요. 이거를 그 make 파일에다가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libs 폴더, libraries 폴더 안에 make 파일을 열면은 여기 우리가 실제 사용하는 C 파일을 여기 추가를 해놨는데, 사용 안 하시는 파일은 여기서 빼 주셔야 돼요. 그래서 stm8s exti, 지금 이게 소스 폴더에 있는 거 exti, 얘를 지금 추가를 했어요. 제가 지금 보면은 여기서 추가를 하면 되니까 지금 이제 make 파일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핀 그대로 쓸 거니까 이 매크로 상수 놔두고 이 위에다가 단지 exti 지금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핀 설정이 달라져요. 여기 보면 prop은 맞는데 대신 no interrupt가 아니라 interrupt. 그래서 prop인데 interrupt 해가지고 이거 설정해 주시고요. 이번 동작은 지난 시간 동작이랑 동일해요, 물리적으로는. 그래서 버튼이 안 눌러져 있으면은 이제 LED가 꺼지고, 버튼이 눌리면 LED가 켜지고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이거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digital read 확인하는 명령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인터럽트 가지고 제어하도록 할 건데, 일단은 여기서 초기 설정을 꺼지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인터럽트 관련된 설정 들어가는데 set ext set dbt ti t gpio c c 포트니까 그 다음에 exti tbt 여기 이제 이 중에 하나 일단 놓고 매크로 상수 여기를 보시면 매크로 상수가 아니라 enum이네요. Enum을 보시면 이렇게 fall low, 그리고 rise only, fall only, rise fall이 있어요. 그래서 뭐 high에서 low로, low에서 high로 올라오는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에 맞추면 되는데 지금 이번 시간에는 high에서 low, low에서 high 둘 다 바뀌는 걸 봐야 되니까 rise fall로 할게요. Rise fall. 그 다음에 enable interrupt 로 설정해 주시고 솔직히 이거는 필요 없어요. 여기 그냥 비워주시고 그 다음에 void pc irq void. 여기 이 함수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뒤에 이 interrupt 해가지고 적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까 제가 exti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포트 C에 해당되는 여기 벡터 interrupt number가 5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5번만 적어주시면 돼요. 제대로. 이 앞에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나중에 혹시나 뭐 A 포트, B 포트, C 포트랑 구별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습관상 PC IRQ handler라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코드를 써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게 그 high에서 low, low에서 high 됐었을 때 여기가 실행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얘가 high인지 low인지 한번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걸 넣어주셔도 되고 이걸 넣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면 여기 그 핀 설정을 저번에 no interrupt에서 interrupt를 바꿨고, 이거 인터럽트 관련된 설정했고, rise fall로 인터럽트 활성화시켰고, 그 인터럽트가 trigger 될 때 실행되는 이 함수 지금 선언해 줬고, 이거를 build해서 넣어 볼게요. Build 됐고, 동작은 지난 시간과 동일해요. 뗐을 때는 안 켜져 있고, 켰을 때 이게 low high rise가 이제 trigger 돼가지고 그쪽에서 감지돼서 이제 이게 변하고, 떼면은 fall, 이제 high에서 low이 감지돼가지고 trigger 돼가지고 감지돼서 변하고. 만약 여러분이 다른 핀을 인터럽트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pin map에서 이게 인터럽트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만약에 나는 지금 PD6 가지고 인터럽트를 사용하겠다 하시면은 아까 봤던 것처럼 지금 포트 D니까 포트 D가 지금 6번이죠. 그러면 6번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그 안에다가 원하시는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돼요. 이번 시간 STM8에서 인터럽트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